안녕하세요, 클린켄입니다. 어, 요즘 날씨가 너무 더우시죠? 어, 저도 너무 더운데 이런 날씨에 플레이트 캐리어를 입고 어, 게임을 뛰면 거의 뭐 땀으로 샤워하듯이 할 건데, 어, 이렇게 뭐 게임을 할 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만한 아이템을 하나 또 가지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어, 이 아이템은 어, 몽키나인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레트로 킷 피트라는 어, 제품입니다. 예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보통 저희가 플레이트 캐리어 안쪽에다 착용을 해서 조금 더 공기순환을 함으로써 이렇게 땀 배출을 빠르게 해주고 빨리 건조를 시켜주기 때문에 좀 쾌적하고 좀 이렇게 시원하게 착용을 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. 예전부터 어, 저도 이런 제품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은 했었어요. 제가 게임을 뛸 때마다 굉장히 더웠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또 게임을 뛸 때 땀이 엄청 많이 나기 때문에 전체 뭐 티 자체가 아예 젖어버리거든요. 더군다나 이 플레이트 캐리어를 착용하면 앞뒤로 이렇게 꽉 조여지기 때문에 그 안이 더 답답하고 공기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더 많이 땀이 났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망으로도 그 안을 좀 더 커버를 해볼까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생각만 했었지 이게 쉽지가 않으니까 뭐 이렇게 포기를 했었는데, 마침 제가 그저께죠? 이틀 전에 이거 이 영상을 찍기 이틀 전에 어, 로이카브님이 어, 리뷰를 해주셨습니다. 이 제품을. 어, 그걸 보고 옳거니 하고 저도 바로, 예, 구매를 했습니다. 어, 제가 어저께 구매를 했는데요. 사이즈가 제가 M 사이즈를 좀 시켜보려고 했는데 M 사이즈가 벌써 품절이 됐어요. M, L 사이즈가 품절이 됐더라고요. 그래서 S 사이즈가 남아있다라고 해서 아, 고민을 했어요. 너무 작나 안 작나 이렇게 뭐, 뭐 고민을 많이 하다가 어, 뭐 카브님한테도 물어보고 괜찮냐고, 이 사이즈 자체가 근데 약간 작다라는 느낌으로 좀 말씀을 해주시긴 했는데, 어, 또 M을 기다리자니 너무 또 오래 걸릴 것 같고, 좀 사람 마음이 그렇잖아요. 한번 또 결정을 했으면 좀 빨리 받아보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어, S가 M보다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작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서 일단 빨리 받고 싶은 마음에 S 사이즈로 주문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저께 주문을 했고 오늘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그래서 한번 간단하게 제가 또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안쪽에는, 어, 간단한 사용 설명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어, 여기는 뭐 뒤에 보니까 아, 뭐 이렇게 벨크로 붙이는 방식에 대해서 나와 있는 것 같고요. 이 앞쪽에는 이게 공기순환이 어떻게 되는지, 예, 그림만 봐도 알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어, 두 장으로 세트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앞뒤로, 어, 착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것 같고, 같이 동봉되어 있는 벨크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 벨크로는, 음, 뜯어볼게요.
네, 벨크로는 그 좀 까칠까칠한 부분만 들어가 있고요. 어, 이게 아무래도 이 안쪽에 이게 앞이고 이게 뒤거든요. 이 뒷부분에 어, 그 벨크로에 부착할 수 있게끔 약간 이제 좀 부드러운 부분이 돼 있어요. 그래서 벨크로에 그냥 달라붙을 것 같아요. 네, 잘 달라붙어요. 이게 강력하게 달라붙지는 않는데, 어, 잘 달라붙습니다. 네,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. 구성은 제가 한번 자세하게 앞에 카메라를, 어, 정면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앞에서 가까이 보여드리는 모습은 이렇게 좀 생겼고요. 어, 이게 쿨이잖아요. 이게 좀 차갑게 유지를 해준다고 하는데, 제가 설명서를 보니까, 어, 겨울철에도 사용을 하면 공기를 좀 안에 머금게 해줘서 좀 따뜻하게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게 사계절용으로 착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이 부분을 보니까 자세히 보시면 다 구멍이 나 있죠. 그 사이에 엠보싱 같은 게 있어요. 이런 비슷한 제품에 보면 이렇게 공기를 주입하는 제품도 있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은 공기를 주입하는 건 아니고 엠보싱으로 되어 있긴 한데, 아, 안에 약간 스펀지 같은 거, 예, 그런 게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약간 느낌이 그 라텍스 느낌인데, 라텍스는 이렇게 누르면 쑥 들어가잖아요. 근데 이거는, 어, 그냥 누르면 그냥은 들어가지는 않고요. 약간의 힘을, 아주 약간의 힘을 좀 줘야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. 그래서 복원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. 이렇게 누르면, 예, 복원력이 굉장히 뛰어나게 바로바로 복원이 됩니다. 이게 뜨겁고 습한 공기를 이렇게 방출하면서 땀을 빨리 증발시킨다고 합니다. 예, 그렇게 뭐 디자인 구조가 돼 있다고 하네요. 사이즈는, 어, 제일 작은 게 엑스에스인가? 예, 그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S 사이즈, 그 다음에 M, 그 다음에 L, 엘엑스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사이즈가 어, 하나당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씩 계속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개인에 맞는 플레이트 캐리어의 크기에 맞춰서 아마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S를, S밖에 없어서 S를 주문하기는 했는데, 어, 제 플레이트 캐리어에 맞을지 모르겠어요. 어, 일단 저는 생각상, 어, 플레이트 제 캐리어보다 이게 삐져나가지 않기를 원했기 때문에 작은 게 낫지 않나 생각을 하기는 하는데, 어, 좀 이따가 한번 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제 앞에 보시는 게, 아, 제가 가지고 있는 티엠씨의 에스피씨 플레이트 캐리어입니다. 어, 여기 한번 부착을 할 거고요. 어, 사이즈가 어떨지 모르겠어요. 한번 부착을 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다행히 사이즈가 맞네요. 어, 이게 S 사이즈인데, 어, 제 플레이트 캐리어도 이게 약간 스몰 형태로 나온 거거든요. 좀 작게 나와서 지금 멋스러움을 좀 강조하기 위한 스몰 사이즈가 나온 건데, 어, 다행히 맞습니다. S 사이즈가. 어, M을 시켰어도 맞을 거는 같아요. 어, 근데 이게 S 사이즈가 정확하게 뭐 이런 사이즈 안에 다 들어가기 때문에 어차피 착용을 하면 이 부분이 제 몸에 먼저 닿기 때문에, 어, 충분히 맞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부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를 베스트에다가 먼저 붙이는 것보단 차라리 여기다가 붙여놓고 베스트에서 압착을 시키는 게 나을 것 같네요.
여기 설명서에는 부착 방법이 나와 있긴 한데 뭐 굳이 그대로 안 붙여도 될 것 같긴 합니다. 그냥 어느 정도 붙어 있기만 하면 될 것 같고, 어차피 착용을 하면 몸에 밀착이 되기 때문에 떨어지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서 어, 어느 정도만 착용하면, 음, 어느 정도만 부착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부착을 했습니다. 자, 반대쪽도 부착을 해야겠죠? 자, 이렇게 다 부착을 해봤고요. 어, 한번 착용을 해봐야겠죠. 또 부착을 했으면 어느 정도 또 이제 이게 착용감이 좋은지 아니면 불편한지 한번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생각상 엠보싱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 가슴 부분하고 등 부분에 밀착됐을 때 좀 더 푹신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, 아, 그렇게 뭐 느낌이 와닿지는 않고요. 어, 일단 이게 얼마나 효과적인지는 게임 때 제가 한번 뛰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이거는 제가 실제 게임 때 한번 착용을 하고 뛴 다음에, 어, 영상으로 하든 아니면 뭐 다른 말로 하든 피드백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몽키나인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레트로 킷 피트를 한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아, 이렇게 더운 날 좀 더 좀 편안하게 뛸 수 있게끔 좀 도움이 되는 아이템을 소개시켜 드려 봤고요. 물론 겨울철에도 어, 따뜻하게 유지를 한다고 하니까 다용도로 쓰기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어, 가격도 지금 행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굉장히 저렴해요. 그래서 어차피 이거 뭐 이렇게 비싼 제품은 아니니까 뭐 하나씩은 또 가지고 계셔도 좀 활용도가 어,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자, 다음에 또 이런 좋은 아이템이 나오게 되면 어, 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